이사야서 53장 12절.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러니까 악한 자들 속에서 죽음을 맞이해서 마치 범죄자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에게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죽음을 당하실지를 태어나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입니다. 예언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것은 9절 말씀은 더욱더 정확하게 그 상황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 입에 궤사가 없었으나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이 말씀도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여러 번 읽어보십시오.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알쏭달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그날의 상황을 지켜보다 보면 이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두 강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숨은 예수님 제자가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용기를 냅니다. 빌라도를 찾아가서 시체를 달라 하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갖다가 자기가 준비한 새 무덤, 부자의 무덤, 그 무덤에 예수님을 모십니다. 그 상황을 본 것처럼 기록한 것입니다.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날 십자가에 처형되는 사람은 세 사람입니다. 세 사람이 십자가에 처형되고 있습니다. 무덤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무덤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다 묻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묻힐 사람은 세 사람이야. 이렇게 아마 무덤을 파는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된 겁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이 부자들은, 이게 동산입니다. 그 동산에 조그마한 굴을 파고 그 굴 안에다가 이렇게 시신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의 입구를 돌로 막는 겁니다. 옛 부자들은 이 무덤을 굴을 파서 동산 자체를 무덤으로 사용하고 거기에 자기들의 소중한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모셨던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동산을 준비하고 자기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덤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자신을 위해서 준비했던 그 무덤을 기꺼이 예수님을 위해서 내어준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자였고 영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빌라도가 거절 못할 정도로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숨은 예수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기꺼이 자기 무덤을 기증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있기도 전에 그 무덤이 어떨 용도로 쓰일지도 몰랐던 그 시간에 아리마대 요셉은 처음에는 자기와 가족을 위해서 무덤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 무덤을 내어주기로 결심했고, 그리고 용기를 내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시체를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상황적으로 기꺼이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줍니다. 그래서 이 예언이 성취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예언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아주 복잡한 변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복잡한 변수를 알고 계시고 움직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계획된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더욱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죽음을 마치 현장에서 지켜보는 것처럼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사야서 53장이 조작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주장했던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틀림없이 보고 쓴 기록이다. 이사야서가 후세대에 조작된 것 같다라는 식의 주장을 믿지 않은 사람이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 1947년 쿰란 동굴에서 그 유명한 성경 사본이 발견됩니다. 사해사본의 발견은 역사적인 큰 사건입니다. 1947년 우리 시대에 그런 불신의 주장과 가르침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때 쿰란 동굴에서 오래된 성경 사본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놀라운 건 그 많은 사본들 중에 완전하게 전체가 발견된 성경이 이사야서입니다.
1947년 발견된 사해사본 중에 이사야서는 완전하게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신자들의 주장이 역사 속에서 힘을 잃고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는 정말 BC 700여 년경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사본을 통해서 확실하게 입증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 단수입니다. 왜 단수로 쓰셨을까? 싹과 순과 돌, 단수입니다. 왜 단수로 쓰셨을까? 하나님의 마음에는 오직 한 사람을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속에 대체될 수 없는 특정한 한 사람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수로 쓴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하지만 정확하게 표현하면 아주 독특한 단어 독생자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주 독특한 단어를 쓰셨습니다. 독생자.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특정한 한 사람, 결코 대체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대체될 수 없는 특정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대체될 수 없는 이라고 표현한 것은 수없이 많은 이단 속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중보가 된다고 주장하는 이단의 교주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경고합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성경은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다. 누구든지 다른 복음을 전하면 하늘에서 온 천사들일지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무섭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쓴 사망, 하나님의 법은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를 요구하며 그 대가는 사망입니다. 죄삯은 사망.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종의 고난과 죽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조한 이유는 하나님은 죄에 대한 형벌을 반드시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법의 집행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입법자와 재판자이십니다. 법을 만들고 법을 무시하면 국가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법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법을 만들기만 하고 지키지 않으면 국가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입법자입니다. 기억할 것은 법을 만드셨다면 반드시 법을 집행하십니다. 그래서 입법자와 재판자는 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성품은 법을 반드시 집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종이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이다. 여호와의 뜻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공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법을 어기면서 결코 인간을 구원하시지 않습니다. 그건 사법농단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은 반드시 법을 세우고 그 법이 허락하는 한계 내에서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인간을 구원하신 방법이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실 때 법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율법에 따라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이상하게 들립니까? 율법에 따라 구원을 받은 겁니다. 율법은 죄삯은 사망이라는 죄에 대한 형벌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법적 문제를 만족시키고 법을 지키고 인간을 구원한 겁니다. 죄를 짓고 유치장에 갇혔던 아들을 아버지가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들은 두려웠는데 교도관들이 길을 내주고 문을 열어주고 잘 가라고 인사까지 합니다. 아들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왔어요. 알고 보니까 모든 법적 문제를 다 해결한 거예요. 법을 지키고 나온 겁니다. 인간을 구원하신 이유는 사랑이시지만 인간을 구원하시는 방법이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은 법을 지키고 인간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